당신의 능력에 대한 내 믿음이 오락꾼 레이너 사령관. 이제 최후의 일격을 가할 때야. 유물을 사용해 칼날 여왕을 제압하고, 이 피비린내 나는 싸움에 종지부를 찍으시오. 공병비가 주골낙지로 젤라가 유물을 옮기고 있네. 남원병력을 총동원하여 그 주변을 지켜내야 해. 안타깝게도 유물을 칼날 여왕에게 사용하려면 시간이 좀 필요하네. 충전을 해야 하거든. 메비우스 재단이 제공한 정보를 보면 유물에서 발사되는 파동이 저그를 유혹하나 보더군 일단 장치를 작동하면 근처에 있는 모든 저그가 미친듯이 o 물로달려들 m a 현재 우리 are a 으로는 계속되는 m a 의 공격을 막아낼 수 없습니다. 아마 이물이 도움이 될 a r 정 a 에 따르면 이 woman. You are a young woman. You are a young woman. You are a y o u 것만 빼면 다른 어려움은 없을 걸세. 에너지 회오리는 수동으로 작동시켜야 하네. 다행히 초저주파를 발산하기 때문에 대란에겐 영향을 미치지 않지. 충전이고 뭐고 도움이 된다는데 바랄 게 있겠습니까? 있지만 캐리건이 저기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 어떻게 그걸 잊겠어? 젤라가 유물을 가져왔고 찾아다니는 수고를 이렇게 덜어주다니 진절하기도 하지. 경고, 대규모 적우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이렇게 많은 수는 상대할 수 없습니다. 유물을 사용해야겠습니다. 어, 제법인데. 하지만 그 정도는 어고없어내 부하는 셀 수도 없이 많은데, 당신 부하는 시시각각 줄어가지. 결말은 불보듯 뻔해. 계속하세요. 뭔일이 있어요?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무방지원 대기 중. 하나? 사령관님, 곧 저그가 우리를 덮칠 겁니다. 벙커를 건설하고 최대한 많은 유닛을 훈련해야 합니다. 만일 손을 쓸수 없는 상황이 되면 에너지 회오리로 기지를 방어하십시오. 재충전 시간이 그리 길지 않으니 주저하지 마십시오. 건설 로봇 준비 완료! 연결됐소. 말씀하시오 사령관. 출동 다은 누구? 운원을서식니 무슨 일이오? 건설 로봇 준비 완료! 네. 알겠습니다. 알리시고... 그렇게 하죠. 우방 교수님, 이쪽... 예, 알았다고요. 해이... 아주... 관선로는 준비 완료! 완성 아군 이 공격 하고 있 습니다. 여긴 못 죽겠는데요. 아무도 누구니? 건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무이 어! 없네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가 안살... 어! 왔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있어요? 부속관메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지원. 갑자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지각 공격시습니다 조심하십시오, 대장님. 엄청난 수의 저급 비행체가 유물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연료 예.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자기들 같은 걸볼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지고 있습니다. 아이공격되고습니다 원일있 어요？도망 지원 대기, 중 계속 가 세요. 저급 행 체가 엄청나 게 몰려 옵니다. 경고, 12등급 사이오닉가 감지되었습니다. 탈락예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부하들만 내보내자니 심심하군. 이제 내가 직접 당신에게 죽음을 안겨줄게. 넌 후회할 거야 캐리건을 쫓아냈다 잘하고 있어 신호 수신 중 어? 저그 비행체가 또 몰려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에너지, 회오리를한번일으키는건어떨까요 우왕, 지원, 해쇼. 어디, sir? 아, 빨있 아, 빨리빨리. 아, 빨리 아, 빨리빨리. 경체가 더 몰려옵니다. 뒤쪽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관살로는 음. 음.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가 관살로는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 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합니다. 기지가 공격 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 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합니다. 대장님, 다수의 대군주가 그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대공 방어 준비를 하십시오. 공격 받고 있습니다. 공격하고 있가 아군이 공격하고 있습니다. <목소리> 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12등급 사이언니파가 감지되었습니다. 칼라 여왕이 돌아왔습니다. 내 땅에서 너희를 싹쓸어 버리겠다. 더욱 어, 분발해라, 제군들. 신호 수신 중. 어? 저그 비행체가 또 몰려옵니다. 업데이트 완 관절로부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배를 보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호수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장님, 엄청난 수의 저그비행체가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급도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유물의 에너지 회오리 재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구가 부족합니다. 무방지원 대기 중출동 준비 완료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12등급 사형입파가 갓이되었습니다. 칼날 여왕이 돌아왔습니다. 어리석은 것들. 처음부터 여기 발을 들이지 말았어야지. 반설로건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여기 음. 지원이 필요한... 반살로건 음. 이... 준비 완 이러다간 밀리겠습니다. 유물을 쓰십시오. 페리건이 아. 다시 호퇴했다. 계속 버텨라. 신호 수신 중. 저급 비행체가 엄청나게 몰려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력이 심각한 방어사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하고 있습니다. 경고. 10등급 저그 비행체가 감지되었습니다. 이럴수가... 이제껏 본것중 가장 큰 저그 생치 반응입니다. 지금 대장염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격을 했어요. 여기 지원이 필요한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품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심신 대장님 엄청난 수의 저그비행체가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돌왔습니다 어리석은 갓데. 내놈들이 지금 누구를 상대하는지 알고나 있나? 어, 요여인 계속 밀어붙여. 수의 저급 비행체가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남은 도구니 무슨 일이죠? 남은 수비. 이어다가 밀리겠습니다. 유물을 쓰십시오. 아, 군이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간다 e 요 신호 수신 e t 대장님, 엄청난 수의 저 e r e Come here. Come here. Come h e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물의 에너지가 최대치에 근접했습니다. 조금만 더 버티십시오. 신 저그 비행체가 엄청나게 몰려옵니다. 사방이 저그입니다. 대장님, 유물을 사용하십시오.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12등급 사령님파가 갑지되었습니다. 하얀 여왕이 돌아왔습니다. 시간을 너무 오래 끌었군. 이제 죽을 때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사자듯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반드시 대각하주마! 포기지마 <놀람> 사라의 목소리야. 좋아. 약해지고 있는 거야. 지금입니다 장군님 발사하세요 지미, 그녀만 죽으면 난 자유야. 우리 둘다 선택을 해야겠고. 정말 유감이군. Субтитры